워로드는 다들 이해해 줄 텐데.
집중할게요. 집중할게요 이거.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거 그냥 백스, 백스페이스로 피하라는 거 고문임 솔직히.
백스가 순간이동 판정이 아니라
그러니까 고문이에요 고문.
일, 이, 삼. 일 터졌고 이 터, 이 터지고요. 삼 터집니다.
각골 파란색.
Go. 피한다 이번에.
아, 뭐로 다단이도 써버렸네. 제발 나 안 걸려라.
살려줘.
피한다.
오!
오, 씨.
오!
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씨.
오! 아이 손 넘네 이놈!
미친놈.
어.
미친놈. 어, 다 먹었다.
어, 너무 깔끔한데?
예쁘네요.
아니 근데 진짜 손 세게 넘네?
나이스. 네, 그니까요.
레이저도. 와, 뭐 어떻게 피했어요 다들? 피면
똥이야.
곧 변신해요. 은색.
보라색.
일일이 전멸기 안 나와요 얘. 데칼. 데칼 둡시다. 음, 나이스. 따라서 봅시다.
사이버 고문이 시작.
난 오케이. 각자 개인 장판이 떨어지네. 두 번 정도.
그리고 유도도 개인 유도네요.
네, 뭉쳐있으면은 진짜 피하기 힘든 것 같아요. 데칼 자기 거.
홀, 홀라님이 내 유도에 <laughs> 내 유도에 다 맞으신 것 같은데 방금?
곧 변신해요. 곧, 곧 변신해요. 딜 좀만 더 합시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터졌고요. 변신해요. 은색.
안으로.
오케이.
안으로? 아, 써놔야겠다. 쉴드야.
밖에서 피하시고 불도 마저 피하세요. 심한 스택 안 쌓이는 게 좋아요. 어, 너무 잘해.
나이스.
너무 잘.
반갈주.
일, 이, 일 파 이 초, 일 파 이 초 생각하세요. 부시는 분들, 드시는 분들. 일 파 이 초. 항상 생각. 너무 잘해요 지금. Good. 하나, 불 피하시고. 갑시다. 오케이.
왜 밖으로 도망가죠?
어, 그거 왜 쫄로 가?
<laughs> 밖으로 도망가는
금방 해드릴게요.
뭘 이거 너무 좋은데?
네.
어, 나이스.
오케이, 됐다. 아.
음, 밖으로 갔네.
저기
개꿀인데요 이거는.
어, 크.
창슬님도 따라가는구나. <laughs> 아니.
어, 너무 무서웠어.
아니.
이일삼, 이일삼.
이일삼.
네.
일.
아.
삼이에요 마지막.
네.
네. Good. 자, 다이얼 다 같이 들어가 봅시다.
똥이요?
점점 잘해지고 있어요. 다이얼 다 같이 갑시다.
아니, 그래, 그래도 짤 패턴은 반갈죽이 제일 쉬워서.
그쵸. 보라구슬이 안, 그 쉬운 편이니까.
네. 파란색이 제일 극혐.
진짜로요. 어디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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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여기 여기 여기. 말린 어딨지?
막아, 막아드릴까요?
왔어요.
말린을 지울게요. 앞에 다 지울게요. 지웠어요.
오케이, good.
마, 아니, 나 방금 칭찬 받고 싶네, 방금 행동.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희생했습니다.
어, 나
피해요, 돌.
넬라,
터진다.
이거, 이거 안 터질 거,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안 터져요.
넬라, 넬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어, 방금 죄송합니다. 건슬님 뒤에 숨었네.
아 그러니까요. 제가 맞았다니까요?
<laughs> 치욕이다, 치욕이다, 치욕. 워드로스 명예 실추. 아, 치욕이다. 아, 집중해 봅시다. 곧, 곧 나와요.
네.
아니, 이제 넬라 너프 먹어서 숨어도 됨. 인정.
어, 인정, 인정.
넘어가야 돼요 다.
난 넘을 거, 난 숨을 거임.
레이저요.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레이저요 레이저.
레이저요.
나옵니다.
자, 이거
레이저, 레이저 브리핑 좋고요.
피할 준비.
좋아요. 딜 좋고 피할 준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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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 근처에 있으면 안 돼요. 아시죠?
어.
좋아요. 갑시다.
오케이.
바로 회수, 바로 회수. 심화 스택 쌓이기 전에. 오케이, 포켓, 오케이, 받고.
근데 이거 아예 못 피할 정도로 나오진 않아서.
똥 똥 똥 똥은 빼줘요.
네, 일, 일은 괜찮아요.
똥 빼줘야 돼요.
똥 이거 맞으면 안 되죠.
똥 빼주고.
이나나 고차니까
밀기 밀기.
백팔십 도.
아, 저 이거 죽은 것 같아요.
힐 안 되시나?
누구, 누구예요? 아.
감식 때문에 칭올님이랑 저랑 그게 겹쳤어. 똥 그 버프가.
와 언제까지 나와 이거.
아이씨, 마지막은 에바지. 어, 아, 킹, 킹, 할 수 있어.
터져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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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피할건 피하고.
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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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
피해요, 피해요.
어, 굿. 이난나 안에
나이스.
또 나와요.
있었네. 파, 터지기 조심. 근처에 있으면 죽어요.
오, 야.
나이스. 또 피하기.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아, 근데 이게 제일 어, 여기 왜 이리 많아 이거.
지금 그러면은 전우조 나온다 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인파님이 혼자가 됐지.
아이고야.
깡술님 무슨 색이세요?
썰무력 가능, 썰무력 가능.
볼담님?
썰무력 돼.
제가
인판이 가능하대요.
좀
흰색이고 인파님이랑
엠파님 가능, 오케이.
가능하대요.
엠파님 가능. 회수 던져. 회수 드셔가도 될 거예요 아마. 좀 가실, 좀 저, 저기로 몇 분 가주실래요?
리 오 레이저.
여기 다 있으면 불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
네, 갈게요.
네, good.
얘는 반격 안 나오지 않나?
나와요.
얘 나와요.
나와요?
예, 없을걸요? 반격?
야,
에라이.
반갈은?
아, 아까 칭찬받으신 게 딱 여기서 나왔었어요.
아, 반격이요, 반격.
페이크 조심, 페이크 조심. 네, 반, 반격 나와요.
반격은 없을 거예요.
얘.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네,
근데 네.
반갈인데?
반격 나와요.
아유.
음, 아까, 아까 봤어요.
그럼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해두세요.
어, 나왔다.
어, 나 안 했어, 나 안 했어!
도망가요. 저예요.
Good, good.
<laughs>
여기 박숙, 이쪽, 이쪽 박숙.
<laughs> 난 일단 안 하긴 했음. <laughs> 아, 안 했다기보단 못한 거긴 한데.
근데 다들 이미 체념하고 딜 계속 늘고 있을걸요?
오케이.
삼 일, 이예요.
삼일이, 삼일이, 삼일이 확인.
삼 일, 이. 삼, 일, 일. 이.
아, 이거 차라리 파란색 말고 제발, 제발 조스, 제발 조스. 오케이.
어?
오! 조스다,
오케이.
나이스!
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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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스.
무력이에요.
무력, 무력, 오케이.
이거 튕깁니다.
조스. 킹기, 킹기. 진짜 깨고 밥 먹으러 갑시다.
이거 지-, 집중해요 한번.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냠냠. 어잉?
Backstep이 저렇게 길었구나.
좋아요. <laughs>
처음 알았어요. 내 생각보다 긴데?
예, 백, 음, 백 점프. 예. 자, 요건 할만하죠.
아, 쉣.
요건 할만해요.
허수아비 깔긴 했는데.
요건 할만해요.
이거 보스 가운데서 뚫고 오는 거 조심하세요.
어! 아니, 허, 허수가 다 막아주긴 해!
오오오오. 어, 그거 그거.
허수가 다
할만해요, 할만해요. 리바님,
어.
막아주긴 해!
리바님.
어우,
저 시종이 안 써져요 이거.
아, 괜찮아요. 한 명 죽은 거
하나만.
그러니까, 에, 에, 해요.
괜찮아요. 한 명까지 괜찮아요. 한 명까지.
집중, 집중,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아마 들어갈 듯? 죽어서.
하나, 세 개? 아.
칠중첩인데 풀피
이난나 차면은 바로, 이난나 차면 바로 써야 될 듯요. 아까도 근데 이난나 없이 했으니까 할 수 있어요. 들어가시고.
들어가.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다 들어가야 돼요, 결국에는. 죽으시면 안 되고.
무력만 화이팅 해봐요.
네, 화이팅.
무력도 빡세겠다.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이거 워로드랑, 워로드님이랑 저랑 이거 제일 마지막에 무조건.
네.
네, 제일 마지막에.
안 그러면 이거 무력 안 돼, 무조건. 어우, 지금도 아슬아슬하네.
여기.
어, 먼저 들어감.
빌딩이 들어가세요. 네.
들어와요. 들어와요. 바로. 워로드 화이팅.
아, 버케가 없어가지고.
됐어요.
아, 나이스.
됐다! 나이스!
저 먼저.
네.
지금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와요. 들어와요.
지금 들어오세요.
들어 들어와도 돼요.
어,
들어와도 돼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와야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씨, 됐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이게 되네.
가자.
이난나 차면 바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살기만 하면 돼.
아.
살, 생존만, 생존만.
이난나 차면 바로. 생존, 생존. 이난나 차면 바로. 전멸 끝냈고.
인파님
여기, 여기.
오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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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웬.
그 쉴드 필요하면 말해요. 각성기.
갔다가 바로 왼쪽.
집중.
났나 왔어요.
섬세하게, 섬세하게, 섬세하게 하세요. 섬세하게. 데칼, 데칼 조심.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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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섬세하게. 오케이. 쌓여가고. 빡딜 고.
일단 딜.
홀라님, 암수 있으신가?
오, 패턴 좋다.
암수 있으신가요?
아, 네네네. 아, 나, 나만 한 거고.
네, 다 던지, 다 던지, 다, 다 던지세요.
네.
네. 페이크 조심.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건 먹어야 돼요.
네.
먹는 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이제 심한 스택 못.
오른쪽 좀 빈.
작은 거부터 먼저.
오, 나이스.
자, 빡딜.
네, 굿.
이거 마지막에
광포가 터져.
삼, 이, 일,
삼일이.
아까처럼 영 분 때 니나브 쓸 게이지는 되거든요.
삼, 이, 일,
네, 오케이.
이, 일.
일단 빡딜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빡딜. 눈색.
넘어가고.
바뀌었고.
제발 파랑 말고. 아, 젠장, 씨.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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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오케이, 오케이.
네.
모이세요. 빨강으로 모이세요. 빨강으로.
어디로, 어디로? 갈게요, 갈게요.
아, 메를리님, 메, 메를리님 찍은데, 메를리님 찍은데, 이쪽, 이쪽. 아, 시간 충분해요. 시간 충분해요.
어?
네. 오케이, 나이스 시죠.
아, 잠깐만.
할만해, 할만해.
오 스택 쌓인다.
스택 막 써요. 스택 막 써요. 괜찮아요. 세 개 가능.
아.
괜찮아, 괜찮.
<laughs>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딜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피하고, 일단 피하고.
자, 뭐, 만나서 만나, 살아서 봐요.
애매하면 시정 바로. 애매하고 시정 바로.
자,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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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어, 이거 터질 것 같음 아마도.
떴나요?
어, 각성기.
나이스 브리핑.
그, 여섯 명, 여섯 명 킹.
아.
자, 집중합시다. 여섯 명. 가능해요. 건슬님 살았고.
터질지 안 터질지 나도 잘 몰라.
여기, 여기.
어, 거의 못 갈 때 여기다 깎게.
네, 옆에, 옆에, 옆에.
네네, 오른, 네네네, 옆에 확인. 그, 좋아요. 침착해요. 제가 화수 던져드릴게요.
이거 감염 조심해요, 항상.
쳤어요? 레이저 조심.
나이스.
각성기 아낀 다음에 걷다 써야겠다.
그러니까요.
나도 아끼는 무력대 쓰려고.
저도 무력. 자, 일단 딜
무력이 몇 줄이었죠?
이십 줄 정도요.
십오 줄입니다.
이십, 이십, 이십 초 초 정도.
이십 줄에서 십오 줄.
터지고, 터지고. 아이고.
어, 이거 좀 앞에다 깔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네, 조금 앞에 깔렸어요.
전단 빨리, 빨리
딜 좀만 더 빡빡하게.
반대편에서 가면 돼요.
넘겨요.
반대편에서.
네, 어쩔 수가 없다.
딜 좀만 더 빡빡. 아이씨.
아씨.
피하고.
아, 진짜.
시정 뒤에 숨으실 분?
가기, 가기
아.
저요, 저요. <laughs> 씨. 아, 이거 못 피하겠네.
아, 이 패턴 진짜 욕 나온다.
이거 이제 광폭화가 문제긴 하네요.
아니요, 이거 딜이 저희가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일단 모여요.
어차피 삼 분 내로 니나브 쏠 수 있거든요, 지금 이거.
아, 어디가 됐든 모여요.
빠르게
그래서
예, 될 것 같아.
딜, 빠르게 딜, 빠르게 딜.
데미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무력만 하면 돼요, 무력만.
네,
빠르게 딜,
무력만 먹어.
이거
빠르게 딜.
이거 무력 너무 급하면 웨이 쓰는 것도.
무력만 하시고 열 줄만.
일로 보이세요, 일로 보이세요, 일로 보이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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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저, 저, 오케이, 오케이.
안 된 분 일로. 어.
갔습니다.
Good. Good.
레이저 조심.
정면, 정면.
나을 것 같아, 나을 것 같아.
이제 슬슬 이거 피하실 준비 우선.
피하실 준비, 오케이.
피하고
오케이.
Good.
바로 회수.
안돼, 안돼.
바로 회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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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회수 던지긴 했는데.
저 안 쳤어요, 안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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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회수, 회수, 회수 먼저 다요.
네.
이거 각거리 정화를 신중하게 써주면 돼.
저도 정화 있거든요.
암수 하나 남았어요.
각걸림 먼저 써주세요, 정화. 콜 드릴게요.
정화 지금 한번 돌리자.
할만해. 정화 좀요, 정화 좀요. 이거 피하고, 피하고.
어 이거 생존.
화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정화, 정화, 정화 주실 수 있어요 지금?
나이스.
어 저 정화 좀, 저 정화 좀 달개 좀.
정화 드렸어요. 정화 드렸어요.
정화 드렸어요, 정화 드렸어요.
정화 드렸어요.
네, 정화 드렸어요. 정화 드렸어요,
오케이.
아, 빨린데 이러면?
제가.
정화쿨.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가 드렸어요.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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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대, 똥똥, 똥똥.
똥 조심.
똥, 똥, 똥 빼요, 똥 빼요.
어, 됐다.
이거
이거
똥 빼요.
피하세요.
노란색
이거 피해, 피해, 피해,
달리세요,
피하시고
오케이,
달리세요,
피해, 피해.
됐다.
달리세요. 나이스. 아, 오케이, 없고.
됐고, 됐고. 이제 마지막 이거 마지막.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해요, 피해요.
피하기, 라스트 피하기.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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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안 쓰고요, 아직.
깎아야 되나?
이거 끝난 다음에 피해야 돼요. 빨간색. 빨간색 나옵니다.
네.
항상 생각하세요. 하세요.
네, 생각할게요. 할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끝나고.
뭐야, 그냥 넬라.
아, 나 이거
삼, 일.
시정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시정.
시정 없어서, 아, 피했다.
와 이게 뭐야? 시정이 없어.
아, 죽었다.
아, 이건 안 된다.
아이고.
아, 인...
괜찮아, 이거 니나브 쏘면은 열 줄 할 수 있어서
어, 이거 니나브 됩니다. 이거 니나브 돼요.
아, 살면 돼요, 살면 돼요.
아까처럼 조금만 딜 넣으시고 사시면 되거든요.
피면, 피면, 피면.
네, 물약 다섯 개요. 물약 다섯 개 괜찮아.
저 물약 여덟 개.
네, 죽지만 않으시면 돼요.
나이스.
아니 이거 일 파티 세 명이 다 국밥 세 명이라서 무조건 무조건 돼.
니나브 쏘시면 돼서 찼어요.
오케이!
네.
가, 갑시다!
쳤어요. 천천히, 천천히.
갈까요? 갈까요?
가버려!
아까 맞으면 안 돼.
갈까요?
그 맞으면 안 돼.
가버려! 갈까요?
아, 그 맞으면 피 차요.
아, 맞았어. 왜 맞? 아, 발락, 발락.
그 맞으면 피.
나이스!
어, 나이스.
가버려! <laughs> 아,
아,
이거 버그인가?
오케이.
깼다, 깼다.
버그인가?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으아, 국밥들이야.
아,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게 무조건 영, 영 됐는, 된, 된 판단 같은데요, 이게?
아니, 바락, 바락 아니었어요? 바락? 와.
와.
아,
아,
야,
아,
좋았다.
역시.
엠브이피다!
좋았다. <laughs> 아,